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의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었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성경을 읽다 보면 믿음의 사람에게 붙이는 특별한 호칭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호칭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호칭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호칭은요, 그냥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사람, 여기에 국한되지 않는 의미입니다. 저 깊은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평생 동안 충성하고 헌신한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지칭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요. 하나님의 계획을 내가 들었습니다. 근데 그 계획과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손해볼 게 너무 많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알지만 내 삶으로 집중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내 일평생을 바쳐 평생 하나님을 충성한 사람에 대해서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지칭하고 있죠. 그 대표적인 사람, 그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호칭을 첫 번째로 받은 사람이 누굽니까? 구약의 모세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 40년을 일평생을 거쳐 헌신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33장 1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라고 하면서 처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호칭을 받게 됩니다. 어디 모세만 그런 호칭을 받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사무엘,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 불의 선지자 엘리야, 엘리사, 그리고 바울의 믿음의 아들이었던 디모데까지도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호칭을 받게 됩니다. 공통점은요, 일평생 하나님을 위해서 묵묵히 자기의 삶을 드렸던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호칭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 호칭 말고 또 하나의 호칭이 있습니다. 그 호칭은 존귀한 자, 존귀한 사람이라는 호칭이죠. 여러분, 존귀한 자, 존귀한 사람이라는 뜻은 이미 말했지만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어떤 고난, 어떤 역경, 어떤 유혹 가운데서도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그 창조하셨던 그 정말 영적인 존재의 아름다움을 잃어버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야베스죠.
야베스의 기도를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야베스는 그 형제보다 존귀한 자라. 그 아버지가 그 어머니가 이름하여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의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야베스는요, 처음부터 존귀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 없이 태어나서 어머니가 수고, 고통, 아픔, 눈물이라는 이름을 지어주면서 정말 소망 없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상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가진 환경에서 태어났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면서 정말 믿음의 마지막까지 걸어왔던 사람이 야베스였습니다. 그러니까 야베스가 메시아가 태어날 유다 지파 족보에 그의 이름과 그의 기도문이 고스란히 올라간 거죠. 이런 존귀한 사람의 이름은 또 어디서 붙여집니까? 예, 다윗. 10년에 쫓기는 자의 삶 가운데서도 그의 영혼과 그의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다윗에게도 이 존귀한 자의 이름이 붙죠. 그리고 인간이 당할 수 있는 모든 당한을 하루아침에 당한 욥에게도 이 존귀한 자의 호칭이 붙게 됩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예언서를 통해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도 존귀한 자라는 표현을 붙게 됩니다. 그러니까 존귀한 자는 정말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아름다운 형상을 지키는 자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 자리를 지킨, 그 모습을 지킨 사람을 가르쳐서 존귀한 사람이라고 얘기하죠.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보시기에 존귀한 자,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호칭을 당당하게 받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좌우 사람들을 좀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당신은 존귀한 사람입니다. 자, 나도 축복 받아야죠. 여러분, 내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스스로 축복하십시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나는 존귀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입술에 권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라는 대로, 여러분이 순종하는 대로 하나님의 사람, 존귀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반드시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두 가지 중요한 호칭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존귀한 사람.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좀 특이한 호칭이 하나 더 나와요. 참 특이한 호칭입니다. 우리 창세기 26장 12절로 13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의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어떤 호칭입니까? 거부.
거부. 한자로 보니까 거부를요 이렇게 씁니다. 클 거자와 부자 부자. 그러니까 거부로 보통 우리가 호칭을 하면 어떤 사람입니까? 그냥 부자도 안 하고 큰 부자를 거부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이 거부라는 단어가 언뜻 보면은 세상에서 부르는 호칭 같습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요, 이 거부라는 표현, 큰 부자가 세상적인 호칭에서 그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한다면 이 호칭을 성경에 나오는 모든 부자들, 큰 부자들한테 이 거부라는 표현을 다 써야 되는데 오직 한 사람한테만 이 표현을 씁니다. 이 호칭을 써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삭한테만 거부라는 호칭을 씁니다. 자, 그건 무슨 얘기냐? 돈이 많았다고 해서, 큰 부자라고 해서 그냥 거부라는 호칭을 성경에서는 쓰지 않는다는 것이죠. 큰 부자 이상의 영적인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거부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래서 구약 성경이 처음 쓰여진 고대 히브리어로 이 거부라는 말을 보니까 가달이라는 말을 씁니다. 이 가달 옆에 있는 이상한 글씨가 바로 고대 히브리어예요. 성경이 처음 쓰여질 때 쓰여진 히브리어입니다. 이 가달이 어떤 뜻이냐면은 작은 이제 새끼줄이 있습니다. 이 새끼줄이 한 가닥이면 끊어지니까 이걸 꽈가지고 굵은 동아줄로 만들기 위해서 꼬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가달은 어떤 뜻이냐? 가달은요, 굵은 동아줄을 만들기 위해서 작은 새끼실을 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험난한 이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나름대로 내 삶을 지키고자 하는 줄들을 하나씩 다 가지고 있습니다. 혹은 그걸 지키고 있어요. 예, 물질의 줄, 그 줄이 끊어지지 않도록 그 줄을 꽉 잡고 있습니다. 건강의 줄도 붙잡고 있어요. 때로는 관계의 줄, 권세의 줄, 권위의 줄, 그 모든 줄이 있어야 내 삶이 안전하고 생각해서 그걸 꽉 잡고 있습니다. 그걸 지키고 있어요. 안 놓고 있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그 줄들이요, 사실은 믿음의 줄과 잘 꼬아져서 엮어져야만이 그게 끊어지지 않아요. 내가 이 물질의 줄만 있으면 내 삶이 끊어지지 않고 정말 이것만 꽉 잡으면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아시죠? 그건 언젠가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의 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의 줄에 그 모든 삶의 요소가 잘 꼬아지면 어떻습니까? 강한 동아줄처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런 동아줄처럼 꼬기를 원하세요. 믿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믿음의 줄을 주셨습니다. 근데 세상을 살다 보면은 믿음의 줄과 함께 무엇이 잘 엮어져야 됩니까? 물질의 줄도 잘 엮어져야 돼요. 그런데 그 물질의 줄이 말씀 안에서 조율이 돼가지고 그 물질의 줄도 잘 꼬아져야 되고, 건강의 줄도 말씀에 조율받아서 이걸 잘 꼬아줘야 돼요. 관계의 줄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 관계줄을 믿음 가운데 잘 꼬아야 됩니다. 그 모든 것을 잘 꼬아서 굵은 동아줄과 같이 내가 세워지길 원해요. 그래서 내가 굵은 동아줄이 돼야 나 자신을 지키고 나를 소중히 여기고, 뿐만 아니라 내 가족과 주변 사람들이 나를 붙잡고 흔들리지 않고 안정감을 가질 수 있도록 내가 믿음의 굵은 동아줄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믿음의 줄에 물질의 줄, 관계의 줄, 건강의 줄, 자녀의 줄, 그 모든 것들이 말씀 안에서 잘 연단받아서 믿음과 이렇게 잘 꼬아진 동아줄이 되기 원합니다. 또 여러분, 사실 창세기 26장 이 이삭의 이야기를 보면요, 문맥상 그의 농사져 가지고 100배 수확을 얻어서 비로소 거부가 됐다고 얘기할 때, 아, 그날 농사 잘 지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큰 부자가 됐다라는 그 문맥 하나만을 가지고 이 사람이 거부가 됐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니요. 이 거부는 결국 무슨 얘기입니까? 이삭이 26장에 이르러서 하나님이 주신 믿음 안에서 수많은 삶의 요소들을 잘 연단받아 하나님의 손 안에서 꼬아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부, 하나님의 거달, 하나님의 굵은 동아줄과 같이 믿음으로 성숙, 성장했다는 얘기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창세기 26장 13절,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됐다는 이 표현을요, 킹 제임스 버전 영어 성경으로 보면요, 번역이 완전히 달라요. 킹 제임스 버전은요, 바로 이 거달, 히브리어 성경 그대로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은요, 이런 뜻입니다. 그 사람이 위대하여 계속해서 앞을 향해 나아갔으며, 그리고 더욱더 크고 위대할 때까지 계속해서 성장해 갔습니다라는 영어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아니에요. 부자의 의미가 아니라 이 사람은 핵심이 뭡니까? 예, 계속해서 성장했다라는 것이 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드는 거부는요, 단순히 부자 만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에 있어서 모든 것에 큰 사람, 모든 것에 넓은 그릇이 될 수 있도록 이 사람이 계속해서 성장, 성숙할도록 하나님은 그의 손 안에서 계속해서 연단시키세요. 그리고 그 시간을 잘 믿음으로 받아들이면서 지나온 사람은 하나님 손 안에서 굵은 동아줄처럼 거부가 돼요. 큰 그릇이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거달, 거부의 원래 뜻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창세기 26장 13절을 다시 한번 보면요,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거부가 됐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 앞에 무슨 단어를 씁니까? 마침내라는 단어를 씁니다. 마침내가 의미하는 게 뭐죠? 그냥 한순간 부자가 되고, 그냥 한순간 믿음에 성숙되고, 그냥 한순간 모든 것을 이룬다는 뜻이 아니라 마침내 앞에 어떤 노력과 어떤 수고와 어떤 눈물과 어떤 기도와 말할 수 없는 그 연단의 시간이 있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야 하나님의 거부, 하나님의 거달, 하나님의 굵은 동아줄과 같은 큰 그릇이 됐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침내, 거부 앞에 붙는 마침내의 품사가 뭡니까?
마침내 품사가 뭐예요? 오랜 시간 노력하고 인내한 모든 과정의 결과를 연결해주는 시간적인 부사입니다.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을 시간적으로 연결해주는 거예요. 그게 마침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마침내라는 이 단어가 어디서 또 시작되었느냐, 어디서 또 비롯되었느냐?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가나안 땅에 도착했다는 그 한 문장을 드러냈을 때 이때도 마침내를 의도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우리의 입장에서는 이 한 구절을 읽으면, 이 두 구절을 읽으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가나안 땅에 뭐 쉽게 간 것처럼 우리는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입장에서는요, 억울할 거예요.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고민과 갈등과 포기와 내려놓음이 있었는지 그는 우리들에게 항변하고 싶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한 단어로 압축한 게 마침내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떠나올 때 1000마일이나 되는 2억 만리로 이민을 결심하게 됩니다. 근데 그 1000마일을 떠나올 때 그 여정이 사실은 쉽지 않거든요. 그때 그 나이가, 이민 갈 때 나이가 75세였어요. 여러분, 75세면 retire하고 지금 모든 것을 마무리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 뭡니까? retire하지 말고 다시 이민 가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문화도 달라요. 언어도 달라요. 심지어는요, 아브라함이 직업도 바꿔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이민 올 때, 한국에서 이민 올 때 가져온 직업을 가지고 이쪽에 와서 계속 연결하는 경우는 그건 blessing입니다. 근데 이민 와가지고 직업이 바뀔 수밖에 없는 게 뭡니까? 낯설고 모든 게 다르기 때문에. 학자들이 밝힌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에서 했던 직업은요, 농업 목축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원래 직업은 대상인이었습니다. 상인이 뭐냐? 상인은 물건을 갖다 파는 사람입니다. 대상인은 뭐냐? 그 물건을 한두 개가 아니라 낙타에 같은 데 실어가지고 파는 사람이 대상인입니다. 그걸 증거하는 말씀이 뭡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가 죽었을 때, 그때 그 매장지를 샀을 때, 그때 무엇을 지불하고 삽니까? 원래 농업 목축 가나안 본토백이라고 한다면은 그 매장지를 양이나 염소를 가지고 사면 그게 맞아요. 근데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창세기 23장 16절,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400개를 달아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다 그랬습니다. 은 400세겔. 여러분, 나중에 1000년 후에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려고 1000년 후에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얼마 주고 산지 아세요?
은 50세겔을 주고 샀어요. 근데 1000년 전에 부인의 매장지, 무덤을 살려고 은 400세겔을 사고 그 매장지를 얻게 됩니다. 이걸 통해서 두 가지를 알게 되죠. 바가지를 엄청 썼다. 두 번째, 아브라함이 양을, 목축을 해서 직업을 일궜다라고 한다면요, 은 400세겔을 모으는 게 아니라 양을 늘리고 목축을 늘리게 되는데, 은 400세겔은요 농사짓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닙니다. 결국 무슨 얘기냐? 아브라함은 사실은 가나안 땅의 목축, 농업을 한 번도 해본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직업을 바꿔야 돼요. 가나안 땅에 들어오려면 직업까지도 바꿔야 됩니다. 더군다나 직업만 바꿉니까? 가나안 땅에 올 때 중간 기착지 하란에서 잠깐 쉬게 되는데, 그때 가족 중에 한 사람이 나는 안 간다라고 말한 사람이 있죠. 누굽니까? 아버지 데라가 나는 안 간다, 나는 하란에서 산다라고 고집부리면서 거기 남아요. 그때 아버지의 나이가 몇 살입니까? 따져보니까 145살이에요. 145살 된 아버지가 나는 안 가겠다고 하니까 아들 장남 입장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든지 모시고 가든지 아니면 남아있어야 돼요. 얼마나 갈등이 되겠습니까? 믿음도 중요하지만 이 145살 되는 아버지가 거기에 남는다고 하니까 이건 고민하고 갈등할 수밖에 없죠. 그 모든 갈등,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가나안 땅에 들어온 것, 그걸 가르쳐서 뭐라고 하느냐? 창세기 12장 5절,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이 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마침내. 그러니까 마침내에는 뭐가 담겨 있습니까? 연단의 시간. 남들은 알지 못하는 그 고민과 갈등과 기도와 연단의 시간이 이 마침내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이삭이 마침내 하나님의 거달, 하나님의 그 굵은 동악줄 같은 큰 사람, 정말 큰 그릇이 될 수 있었던 것은요, 그냥 한순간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의 인생을 보면요, 우리는 알아요. 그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연단의 시간이 있었다는 것. 창세기 22장에 보니까 어린 나이에 아버지가 자기를 데리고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모리아 산으로 데리고 갑니다. 가다 보니까 아버지가 분명 제단에 예배드리려고 그렇게 번제를 드리려고 가는 것 같은데 제물이 없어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물어보죠. 아버지, 불과 장작했는데 하나님 앞에 각을 떠서 죽여서 피를 뿌려야 되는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딱 물어보니까 아버지 아브라함이 얘기를 해주죠. 하나님이 알아서 준비할 거야. 그때 이삭이 왜 눈치 못 챘겠습니까? 자기가 제물이라는 것. 그때 마지막 칼을 들어 자기를 죽이라고 했을 때, 그때 이 이삭이 도망갈 수 있었겠죠. 반항할 수 있었겠죠. 근데 성경에서는 도망가거나 반항하는 것이 없이 하나님과 아버지께 순종하면서 그 제물로서 드려지는 순종의 그 힘든 시간이 이삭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제 아내 리브가를 얻었지만 또 60이 될 때까지 자식이 없어요.
그래서 23장에 보니까 그 아내 자식을 위해서 또 기도하는 이삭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이 그랄 땅에 오게 된 경위도 사실은 내 본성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삭의 삶의 여정은요, 그냥 한순간의 믿음과 어떤 삶의 모든 것들이 세워진 것이 아니라 그런 믿음의 순종, 인내, 그 모든 것들의 마지막 그 완성점이 오늘 말씀 창세기 26장에 이르러 하나님의 진정한 믿음, 하나님의 진정한 모든 삶의 거달, 굵은 동아줄과 같이 세워지게 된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거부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자, 그럼 이삭이 이렇게 하나님의 그 거부가 됐다라는 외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진정한 그의 삶의 내용까지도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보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26장 13절로 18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달로서 세상의 어떤 위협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꺾이지 않고 끊이지 않는 하나님의 거부로서의 모습을 이삭이 어떻게 보여주었느냐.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이삭이 물질까지도 이렇게 풍요롭게 되자 주변에 시기가 났습니다. 우리 본토 사람들은 우물을 파도 우물이 제대로 나오지도 않는데 저 이민 온 저 사람은 하는 비즈니스마다 너무 잘 되거든요. 우리는 여기 본토에서 정말 터가 있고 익숙한 곳인데 우리 비즈니스는 안 되는 저 사람, 저 이민 온 사람은 잘해요. 시기가 나니까 비즈니스를 뺏어버립니다. 떠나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미국에 건너와서 비즈니스 하나 일군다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일궈놓으니까 이 majority가 다 뺏어가면 얼마나 속상합니까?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잘 판결해 줄 아비멜렉 왕도 뭐라고 합니까? 네가 강성한즉 너 그동안 잘 먹고 살았으니까, 너 부유하게 살았으니까 너 떠나, 이렇게 말하는 그 시점이었습니다. 자, 그때 이삭이 한 결정은 뭡니까? 아무 말 안 하고 떠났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삭이 무서워서 떠난 거 아닙니다. 이삭이요, 그냥 좋고 좋은 게 좋다라고 해서 떠난 게 아니에요. 말씀을 잘 보면요, 14절에 보니까 이삭에게 종이 많았다 그랬습니다. 근데 제가 이것을 우리 개역, 지금 보고 있는 개역 개정 전에 봤던 개역 한글로 보니까 그냥 종이 많았다가 아니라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노복이 심히 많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노복이 뭐냐면은 이 늙을 노자 써서 늙은 종이 많았다가 아니라 힘쓸 노입니다. 힘쓸, 그러니까 힘 있는 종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에게는요, 힘센 젊은 노예 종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 아브라함은요, 이 노복이 318명이 있습니다. 318명 가지고 어떤 일을 했습니까? 조카 롯이 북쪽 연합군에 의해서 재산 뺏기고 납치당했을 때 밤새 달려가서 318명으로 그 6개 부족국을 쳐서 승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노복과 내가 지금 데리고 있는 노복을 하면은 아버지 때보다 더 힘이 세요. 그리고 엘리멜렉도 뭐라고 했습니까? 떠나라고 했을 때 15절에 네가 우리보다 강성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삭이 하나님의 진정한 거부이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떠나는 거예요. 만약 감정적으로 세상에 그냥 졸부처럼 결정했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 나보고 떠나라고? 좋아, 한번 해보자 라고 하면서 모든 젊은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전쟁을 했다고 한다면 어쩌면 그랄 땅의 주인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곳을 더 차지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건 이삭이 단순히 돈만 많은 부자라고 했다고 한다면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삭은 세상에서 말하는 부자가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아우르는 하나님의 거달 거부기 때문에 어떻게 결정합니까? 조용히 다투지 않고 떠납니다. 심지어 그렇게 떠나온 이삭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우물이 날 때마다 쫓아가지고 그 우물을 다시 뺏어버립니다. 그래도 이삭은요, 절대로 밑에 있는 젊은 종들을 군대로 삼아가지고 싸우게 하지 않습니다. 22절에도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이게 하나님의 거부의 진정한 모습이죠. 하나님의 손에서 성숙하고 성장한 사람은요, 감정에 따라 행동하지 않습니다. 힘 있다고 돈 있다고 그거 믿고 교만하게 내 마음대로 휘두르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서 그 굵은 동아줄처럼 자신을 믿음 안에서 지키고, 자신을 감정 안에서 지키고, 자신을 분노에서 지키고, 그리고 나를 통해서 내 주변의 사람들을 힘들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를 붙잡고 의지하도록 만든다는 것이죠. 만약 내가 그 사람에서 기분 나쁘다고 손해본다고 전쟁을 선포했다고 한다면 나 때문에 젊은 노예들이 전쟁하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거부기 때문에 그곳을 떠나면서 자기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치지 않게 오히려 자기를 의지하면서 가는 곳마다 우물을 파서 더 큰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한 것이 하나님의 거달 거부, 하나님의 굵은 동아줄과 같은 이삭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삭은 철저하게 감정 중심이 아니라 이해 타산이 아니라 자기의 힘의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그곳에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그 땅을 차지하는 것도 전쟁을 통해서 힘을 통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내 말에 순종하면 이 땅을 주겠다는 그 말씀에 철저하게 움직이는 하나님의 성숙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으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손에서 잘 연단받은 이삭이니까 이렇게 믿음으로 다투지 않고 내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지 않고 오히려 그 사람이 나를 의지하면서 그리고 나 자신을 믿음으로 지켜가면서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아름답게 성숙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거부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단순히 돈만 많은 거부가 아니라 정말 믿음의 동아줄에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물질, 건강, 자녀, 관계 그 모든 작은 줄들이 말씀 안에서 잘 조율돼 가지고 연단받아서 하나님의 손 안에서 잘 엮여질 때 여러분은 굵은 동아줄이 되어서 세상의 어떤 풍파에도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올곧한 사람, 그래서 여러분의 가족이 여러분을 붙잡고 있으면 안정감을 느끼고 지친 사람이 여러분을 붙잡음으로 인해서 여러분에게 더 큰 위로를 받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아름다운 거부, 그 거부의 삶을, 그 성숙한 여러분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